배우 변우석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AAA 이천이십사에 참석하기 전 예상치 못한 특별한 순간을 공유해 화제를 모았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 김수현, 안보현과 함께 운동을 했다고 밝혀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변우석은 약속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아침에 운동하러 갔는데 두 분이 이미 운동하고 계셨다고 전했다. 우연한 만남이었지만 세 배우가 같은 공간에서 운동했다는 사실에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김수현, 안보현, 변우석은 모두 뛰어난 연기력뿐만 아니라 완벽한 피지컬로도 유명한 배우들이다. 이들의 운동 루틴이 공개되자 네티즌들은 같이 작품하면 좋겠다, 운동 강도 엄청날 듯, 이 조합 너무 신선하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편 AAA 이천이십사에서 변우석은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며 주목받았다. 그의 깜짝 운동 에피소드는 팬들에게 또 하나의 흥미로운 이야기로 남았다.